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의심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, 하나님 의심하면 하나님 말씀 순종할까요? 안 할까요? 안 하겠죠. 그러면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 안 하면 복을 받을까요? 못 받을까요? 이거 너무 당연한 결론입니다. 왜 의심이 문제냐면 의심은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화목함, 즉 하나님 나라를 파괴한다는 거예요. 우리의 인생이 잘 될 가능성들을 파괴한다고 하는 겁니다. 하나님에 대한 의심은 우리의 믿음을 파괴하고 우리로 하여금 세상의 이론들을 따라 살아가게 만듭니다. 세상의 이론이 더 맞다라고 마음속에 정당화하게 된다는 거죠. 이 지점에서 우리가 얼마나 교만할 수 있는지를 알아야 됩니다. 우리는 분명히 이 세상의 것들 다 파악하지 못합니다. 여러분, 세상의 말쟁이들, 글쟁이들, 세상의 책들을 여러분 주의해서 보십시오. 그 사람들이 어떤 관점으로 무엇을 근거로 그 책을 쓰고 있는지 여러분 분명히 아셔야 합니다. 세상의 글쟁이, 말쟁이들은 끊임없이 사건을 재구성합니다. 하나님을 의심하거나 하나님이 없다라는 관점으로 사건을 재구성합니다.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도 하나님의 말씀과 자신들의 현실 사이에 간격이 있어요. 현실이 다 설명되지 않는단 말이에요. 아마도 앞으로도 그럴 거예요. 저도 이 세상 현실이 다 설명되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을 믿는 게 아니에요. 그런데 이건 있어요. 하나님을 믿고 가다 보니까 조금씩 조금씩 더 설명이 되어간다라는 건 확실해요. 그러나 아마 나는 내가 죽을 때까지 이 세상 모든 현상들을 다 설명해 내지는 못할 거예요. 그게 우리의 한계일 거예요. 그러나 우리가 다 설명해내지 못하는 부분을 믿음으로 채우고, 그리고 이 세상 사람들이 얘기한 것들이 얼마나 말도 안 되는 얘기들인지 앞으로 확인해 보자 이 말입니다. 부디 여러분의 삶이 그거를 모두 다 파악하기 전에 그 하나님을 신뢰하는 마음으로 바뀌길 바랍니다. 우리가 부족하고 연약하다는 걸 인정하고 내가 살아왔던 경험들을 내 마음속에 의심으로 재구성해서 내 인생관을 만들지 말고요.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해서 내 인생관을 만들어가기를 축복합니다.